우리 집 인테리어는 어떻게 진행되는 걸까? 수많은 작업자들의 손을 거쳐 완전히 새로운 집으로 탈바꿈하는 인테리어의 과정. 그동안 모두가 궁금했던 인테리어 시공 과정의 모습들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 번에 보여드립니다. 여기는 분당의 사십 평대 구축 아파트. 벽과 천장이 구분되는 몰딩과 더불어 한눈에 봐도 집안의 환경이 꽤나 오래된 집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어둡고 칙칙한 분위기의 현관, 불편해 보이는 동선의 주방은 수납마저도 부족해 보입니다. 욕실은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보여주고 여기저기 낡은 모습입니다. 외부에 맞닿아 있는 베란다와 주방 쪽 베란다 부분에는 하얀 벽이 까맣게 바뀔 정도로 결로와 곰팡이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집이 오래된 만큼 손봐야 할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기 전에 현장 미팅을 통하여 어떻게 인테리어를 진행할 것인지 현장 실장님과 함께 논의를 하고 의뢰주신 집주인분께도 현재 집의 상태도 설명을 드리면서 특징이나 여러 정보들을 사전에 파악하여 체크 후 시공을 진행하게 됩니다. 인테리어 시공의 첫 번째, 바로 철거입니다. 공간을 차지하고 있던 낡은 자재들은 모두 걷어내고 주방의 오래된 서랍장들도 모두 다 철거합니다. 철거 작업은 이렇게 며칠에 걸쳐서 집안을 차지하고 있던 오래된 물건들을 하나하나 반출하는 작업입니다. 그러면 전체 인테리어 시공 기간은 어느 정도 소요가 될까요?
그 인테리어 현장은 기간이 어느 정도 잡고 진행하는 거예요?
여기 두 달.
생각보다 기네요.
여기 이제 구축이다 보니까 할 게 되게 많아. 확장도 해야 되고 샤시도 다 갈고 욕실 올철거에다가 방수도 해야 되고 난방도 오래돼가지고 분배기도 교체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마감재가 도장이다 보니까 필름하고 도배 공사보다 공정이 좀 더 길지.
오늘은 어떤 공정 하는 날이에요?
첫날이니까 철거지 뭐. 철거. 철거 중에서 이제 목재 철거, 천정하고 뭐 몰딩, 문틀, 가구, 붙박이장, 싱크대 뭐 이런 목재로 되어 있는 그런 폐기물들을 철거해서 이제 반출하는 날이지.
목자재를 철거하고 나면 철거가 가능한 비내력벽을 철거하고 오래된 욕실 타일을 걷어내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 엄청난 양의 폐기물을 여러 작업자분들이 붙어서 최대한 빠르게 반출하고 철거된 곳을 깔끔하게 처리하고 나면 다음 시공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이렇게 깔끔한 작업 환경이 완성됩니다. 위치를 변경할 분배기도 보이네요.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모든 일이 순조롭듯이 인테리어에서도 첫 시공인 철거 작업이 잘 되어야 그 뒤로 이어지는 모든 공사가 막힘없이 원활하게 잘 진행되게 됩니다.
아침부터 분주하게 철거된 거실 욕실 부분을 실측하고 있는 인테리어 삼촌. 작업자분들과 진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어떤 작업이 있는 날일까요?
삼촌, 오늘은 어떤 작업 진행하는 거예요?
오늘 철거하고 이제 한 일주일 지났는데 이제 설비거든, 설비? 이제 확장한 부분에 난방 배관도 깔아야 되고 냉수, 온수, 직수 공사를 해야 돼. 어, 수도가 너무 안 좋아서 그 부분에 대한 걸 전부 다 교체하는 관 교체 작업 여기 하나 들어갈 거고, 분배기 이동, 그리고 이제 욕실 쪽에 레이아웃이 바뀌다 보니까 상하수도 배관을 전부 다 이설하는 작업들, 뭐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지.
집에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여러 설비 작업을 진행하고 아이소핑크라고 하는 단열재를 확장한 부분에 크기에 알맞게 잘라서 틈없이 설치하여 내부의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단열 설비 공사를 진행합니다. 우수관 삽관 작업과 아이소핑크 단열재를 깐 자리 위에 난방 배관을 올리고 그 위에 시멘트를 발라서 바닥면을 만들게 됩니다. 주방 확장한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단열과 난방 설비 작업을 진행하고 분배기 위치도 잘 변경이 되었네요. 거실 욕실은 올 철거로 진행하면서 매립 수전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매립 수전을 위한 수도 설비 작업과 바닥에는 난방 배관을 깔아서 보다 쾌적한 욕실이 되도록 기초 작업을 진행합니다. 안방 욕실도 마찬가지로 올 철거로 진행하고 레이아웃 변경과 매립 수전을 위한 기초 설비 작업을 꼼꼼하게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안방 욕실 설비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고 주방 확장한 부분도 미장면이 마르면서 설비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오늘은 샤시 공사가 있는 날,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운반을 하게 됩니다. 샤시 공사 이후에 있을 여러 공정을 위하여 사다리차를 이용하여 레미탈을 미리 옮겨놓고 샤시 이후에는 목공 공정을 진행하게 되는데 목공 시공에 필요한 단열재, 석고보드, 목자재들도 미리 옮겨놓게 됩니다. 자재들이 무겁고 크기가 큰 만큼 운반 과정에서도 항상 조심하고 다치지 않도록 안전한 환경에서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다리차로 올린 목자재들은 작업 동선에 방해되지 않는 곳에 잘 배치하고 그렇게 모든 자재들을 옮기고 난 뒤에는 기존에 있던 샤시들과 여러 가지 무거운 폐기물들을 옮기게 됩니다. 엘리베이터로 옮기기 어려운 폐기물들은 이렇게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옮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사이 새롭게 설치할 샤시가 도착했습니다. 역시나 새로운 샤시 프레임과 유리 모두 무겁기 때문에 둘 이상의 작업자가 같이 붙어서 하나하나 옮깁니다.
인테리어 시공 중에서 가장 큰 금액이 드는 샤시 시공. 제품을 발주하기 전에 미리 실측을 다 마쳤기 때문에 사이즈에 맞게 각 방과 거실, 주방, 베란다 등에 배치하여 작업이 진행됩니다.
오늘 한 이 주 차 됐지? 제일 중요한 샤시 하는 날이고, 그 전까지 이제 철거하고 설비하고 뭐 미장하고 조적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설비 부분까지 다 끝난 거고, 그거 끝나고 나서 이제 샤시가 들어오는 거야.
샤시 진행할 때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요?
기존의 콘크리트 면 바닥 자체가 좋냐 안 좋냐에 따라서 실리콘 마감하거나 아니면 이제 갈바 같은 걸로 접어가지고 누수가 되지 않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전에 미리 파악을 해놓고 그런 것들을 좀 추가해달라 해가지고 이제 요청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샤시 두께 같은 경우에는 확장을 하고 안 하고에서 차이가 좀 나는 편인가요?
아무래도 이제 단창이냐 이중창이냐 이제 이렇게 들어가니까 바폭 자체가 틀리지. 이중창이야, 이중창. 이거는 근데 이중창인데 실내 이중창이고, 이제 실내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고, 발코니 이중창이 있거든? 얘 같은 경우에도 이백오십 정도 되거든? 그러니까 이건 뭐 회사마다 좀 틀린데 발코니 전용 이중창이냐 실내 이중창이냐 뭐 이렇게 나뉘는 거고, 그 단열 성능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야, 단열 성능. 베란다 같은 경우엔 단창으로 들어가거든. 그래서 단창 형식으로 해서 백삼십짜리 바폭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지.
삼촌, 그럼 샤시에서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되는 작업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설치하고 나서 이제 누수가 되면 안 되겠지. 그리고 이제 단열 주변에 충진 같은 게 좀 잘 돼야 되고, 실리콘 마감이나 이런 게 잘 돼야 되는데, 여기 현장은 지금 보면은 일로 와봐. 이 면이 너무 안 좋아. 너무 좁고, 그래서 여기다가 덧방으로 그냥 다 긁어내기도 뭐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렇게 갈바를 접어가지고 덮어 씌워버리면은 내구성이 좋아지거든. 이제 누수도 안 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현장에 실측 왔을 때 발주팀하고 이제 상의를 하지. 여기는 이런 걸로 하자. 그래서 이제 추가를 한 거야. 이렇게 갈바 접어가지고. 여기서 누수가 돼버리면 밑에 집으로 이제 셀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방지하기 위해서 또 우리 집으로 넘어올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 되게 중요하고, 설치하면서 폼 충진 같은 걸 할, 한단 말이야. 그런 거 잘 충진되는지 그런 거 잘 봐주고, 그러면은 샤시는 끝나지.
샤시를 올려놓은 자리에 폼 충진을 해서 빈 공간을 채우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건 레벨기라는 기계인데 수직 수평을 맞추기 위한 장비입니다. 장비로 확인하고 수평계로 한 번 더 잘 확인되었는지 확인한 후에 피스로 고정을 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샤시 작업이 완료됩니다. 단열과 마감에서의 정말 중요한 작업인 목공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목공 작업에는 철거된 콘크리트 벽면을 가리면서 설비 작업에서 봤었던 아이소핑크 단열재를 벽면에 부착하는 단열 작업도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저 오늘은 어떤 작업 진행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목공 이어서 하는데 이 일차야. 그래서 먹 때리고 이제 기준점 잡은 다음에 단열 뭐 위주로 좀 하고 있지.
오른쪽에 보이는 벽이 이제 그 단열하는
음, 여기가 원래 기존에 <clears throat> 주방 위치였던 곳인데 마찬가지로 북쪽이고 이제 결로가 좀 있었던 부분이라 단열재도 기존에 뜯어보니까 되게 얇더라고. 그래서 다 뜯고 다시 조밀하게 이제 붙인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제 여기 있던 싱크대가 이제 앞쪽으로 올 거야. 외벽 쪽 라인들은 전부 좀 요즘에 나오는 그런 좀 튼튼한 기능성이 좋은 그런 자재로 바꿔주는 게 제일 좋지, 구축에서는.
목공 작업은 왜 해야 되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가장 제일 많이 하는 이유가 전선 이동이잖아. 전선 이동. 우리가 이제 스위치라든지 콘센트 이런 것들 필요한 곳에 더 만들기 위해서 더 만들기 위해서 벽을 잡는 거고, 마감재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벽을 잡게 되지. 도배 마감이라고 하면은 그냥 석고보드만 어떻게든 떡가배든 해서 마감을 하면 되는데, 필름이든 도장이든 뭐 이렇게 들어간다, 석고로 벽을 잡아야 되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 또 가장 큰 이유가 이제 가구 같은 것들 이제 몰딩 없이 좀 타이트하게 가구가 딱 맞춘 가구처럼 들어간다, 이런 개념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목공을 하는 거지.
요즘 인테리어에서 많이 하는 무몰딩 마감은 목공 작업이 필수로 수반되어야 설치가 가능하고 집의 레이아웃을 변경할 때도 목공 작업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목공 작업 여부에 따라 집안의 분위기가 확연히 다르게 느껴지게 됩니다. 콘크리트 벽면이 가려지니까 보다 깔끔한 벽면과 천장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목공 작업으로 히든 도어도 잘 설치가 되었네요.
여기 공정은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진행이 된 거예요?
전체적 공정으로 오 주차 정도 됐고, 이제 목공 거의 마무리 단계야.
그 왼쪽에 보이는 벽 같은 경우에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 저런 건 어떤 거예요 혹시?
그 티비 반매립 가벽이야. 그래서 티비를 갖다 놓을 거고, 이제 브라켓이 달려서 티비 브라운관만 이렇게 보이게 하는 그런 방식이고, 이제 뭐 완전 매립도 있고 반매립도 있는데, 보통 요즘 분들은 이제 반매립을 좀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반매립을 해드린 거고, 티비 뒤쪽에 <clears throat> 선들이 전부 다 들어가니까 티비를 설치해 놓으면 이제 벽면 자체가 이제 깔끔해지는 거지.
목공 공정이 완료되어 전체 공정에서 절반 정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욕실은 어떤 작업이 진행되고 있을까요? 물을 쓰는 공간인 만큼 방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욕실에서는 여러 차례에 걸쳐서 방수 작업을 진행합니다. 타일은 주로 욕실에 쓰지만 바닥재로도 사용합니다. 이 현장도 거실, 주방 등 공용부 바닥재에는 타일로 진행했습니다. 타일 모서리 면을 깎아서 타일 면과 면이 만났을 때 깔끔하게 떨어지는 졸리컷을 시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타일을 붙일 때는 에폭시 접착제를 주제와 경화제를 잘 섞어서 붙이게 됩니다. 타일 안쪽 면에 고르게 발라서 레벨기로 수직 수평을 잘 맞춘 후 붙이고 평탄 클립을 이용하여 타일면을 평탄화합니다.
이렇게 공용부와 거실 욕실, 안방 욕실의 타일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벽면 마감재는 도장으로 진행했습니다. 도장 마감에서 중요한 건 어떤 게 있을까요?
특히 이런 부분이 합판이나 석고를 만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는 하지가 제대로 안 들어가 있으면 피단적으로 나중에 다 클까요, 여기는.
네. 네.
안에 이제 내수분 측정기인데
어,
지금 안에 이십삼 점 칠 퍼센트 나오잖아요.
안에 습도가 그 정도 있다는 거예요?
네, 습기가.
오, 네.
합판으로 여기도 지금 십칠 퍼센트.
음,
석고는 물을 빨아들이게 되면 습기를 빨아들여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여름에 장마철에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도 약간 이게 유성기 에프식이니까 뿌리도 약 이제 그 유성이에요.
네. 네. 네네.
엄밀히 따지면 유성이라고 하면은 기름 유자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빨아들이는 게 틀려요. 얘하고 얘하고.
아,
그래서 여기나 여기에서 나중에 핀홀이나 빠꼬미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여기를 건조를 엄청 잘 시켜야 돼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거 할 때.
음.
페인트 칠을 하기 전에 퍼티 작업으로 석고보드끼리 만나는 면 부분에 선을 퍼티로 모두 막아야 합니다. 그래야 페인트 칠을 하더라도 중간에 끊어지는 선 없이 깔끔한 면을 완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 퍼티 작업으로 도장면을 잘 만들어 놓으면 본격적인 페인트 칠을 준비합니다. 페인트를 잘 섞고 곳곳에 비닐을 붙여서 도장하지 말아야 할 곳은 잘 막아 놓습니다. 컴프레셔와 에어브러쉬를 이용하여 페인트를 칠합니다. 분진이 엄청나게 날리기 때문에 마스크와 모자는 필수로 쓰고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도장 마감의 장점은 무몰딩으로 분절선 없는 깔끔한 면을 만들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작업을 진행하니 어느새 작업자들의 옷과 피부는 하얀 페인트로 뒤덮여버렸습니다. 그렇게 도장 작업이 마무리되고 주방, 거실, 현관 등에 골고루 도장 마감을 완료했습니다. 완전히 화이트 컬러의 페인트보다는 약간의 아이보리가 섞인 페인트 컬러를 사용했는데 자연광이 들어올 때 집안에 따뜻한 느낌을 내기에 좋은 컬러입니다. 공용부를 제외한 방에는 마루로 바닥재를 시공해서 바닥면을 맞추기 위한 수평 몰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타일 바닥면과 마루면이 잘 맞아야 하기 때문에 수평을 맞추기 위한 작업을 하고 한쪽에는 가구 조립을 위하여 여러 많은 자재들이 놓여 있습니다. 주방에 들어가는 수납장, 그리고 각 방에 들어가는 붙박이장, 서랍장 등을 하나하나 다 조립하게 됩니다.
가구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 인테리어 시공 과정이 많이 진행되어 있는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긴 아일랜드 주방으로 많은 수납이 가능하며 여기 자리는 냉장고가 들어갈 공간이고 후면으로는 가전 소물장을 완성했습니다. 주방 베란다 쪽에도 장을 마련하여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도록 배치했습니다. 한편 마루 시공 전에 진행한 수평 몰탈 작업은 면을 고르게 하기 위해 샌딩 작업을 실시합니다. 작업 후에는 드라이 메쉬망을 깔게 되는데 바닥과 본드가 들뜸을 방지하기 위한 보강재라 생각하면 됩니다. 마루를 실측해 놓은 크기에 알맞게 잘 잘라서 한쪽에 쌓아놓으면 작업 준비 끝입니다. 드라이 메쉬망 위에 본드를 바르고 마루를 하나하나 붙여서 마루 시공을 진행합니다. 메쉬망의 또 다른 장점은 본드와 바닥의 접착력을 높여서 마루를 튼튼하게 오래 쓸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장점도 있습니다. 마루까지 시공하니 새 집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가구와 매칭하니 white and wood 스타일이 멋지게 표현되는 것 같네요. 주방 쪽도 홈바와 조명들로 갖춰져서 세련된 느낌이 납니다. laundry room에도 많은 가구들이 들어가 있고 마루까지 깔끔하게 시공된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렇게 가구와 마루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베란다 쪽에는 탄성 코트를 뿌리게 됩니다. 추운 겨울철이나 더운 여름에는 내외부 온도차로 인해 베란다에 습기가 발생하기 때문에 습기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탄성 코트 작업이 필수로 진행됩니다. 욕실에서는 도기 설치 작업이 한창입니다. 양변기, 욕조, 수전, 세면대 각 필요한 도기들을 설치하고 나면 어느덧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진 욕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훨씬 쾌적한 욕실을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면대 겸 화장대도 간접 조명과 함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거실 욕실도 도기를 설치하고 나니 아늑하면서도 모던하고 세련된 욕실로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했습니다. 벽면은 도장 마감을 했고 천장은 도배 마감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천장 벽지와 벽면이 만나는 부분이 깔끔하게 마감되도록 꼼꼼하게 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벽지가 서로 만나는 면도 선이 안 보이도록 작업 진행도 필수로 들어가야 하죠. 조명이 들어가는 부분에는 벽지가 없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신경 써서 마무리하면 천장 도배 공사도 마무리됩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인 입주 청소를 진행합니다. 그동안 시공하면서 쌓여있던 수많은 먼지들을 최대한 쓸고 닦아내면서 입주했을 때 바로 생활하실 수 있도록 말끔하게 입주 청소를 진행합니다. 그러면 인테리어 후 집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오래된 가구와 몰딩으로 올드했던 거실은 훨씬 넓어 보이면서 세련된 거실로 탈바꿈했고, 전형적인 구축의 아파트 인테리어가 신축 아파트 같은 느낌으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둡고 칙칙했던 현관도 환하면서 따뜻한 느낌의 현관이 되었습니다. 오래된 중문을 멋진 간살무늬 중문으로 변경하였고, 불편했던 동선과 부족한 수납이 단점이던 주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훨씬 효율적인 동선의 주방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오래된 욕실은 모던하고 쾌적한 욕실로 환골탈태했습니다. 약 두 달간의 과정을 통하여 예쁘면서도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는 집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무더운 이천이십사 년의 여름에 작업자 한 명 한 명의 땀과 노력이 빚어낸 결과물입니다. 충호 삼촌은 이번 현장을 진행하면서 어땠을까요?
삼촌 여기 현장 하면서 좀 어떠셨어요?
기본적인 설비부터 해서 전부 다 새로 하는 개념이다 보니까 분진, 민원, 소음 뭐 이런 것들. 날씨도 되게 더웠잖아. 지금 벌써 시월 달이어가지고 <laughs> 선선하긴 한데 우리 시작할 때 벌써 한창 여름이었잖아.
올해 여름 진짜 더웠죠.
좀 더웠잖아. 그때 시작해가지고 더울 때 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힘든 현장이었지.
그 집주인분은 어, 어떠셨대요? 좀 반응 보니까.
되게 만족하셔. 그러니까 뭐 우스갯소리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세 주시는 아파트가 또 뭐 양재동 쪽에 하나가 있대.
네.
<laughs> 그것도 뭐 맡기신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이제 그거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이제 어쨌거나 최대한 해드리려고 했었던 부분이 있었고, 고객님께서 어느 정도는 또 넘어가 주신 부분도 있기 때문에 되게 만족하신다고, 말씀으로는 엄청 만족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네.
말 한마디에 되게 감사하지 우리는.
인테리어 할 때 삼촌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하다고 느끼는 거 어떤 걸까요?
이제 요즘에 이제 많은 업체들이 이제 자기 회사만의 색깔을 내려고 되게 노력을 하시거든. 근데 뭐 우리도 뭐 사실 디자인 업체라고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뭐 디자인보다는 기본적인 거에 많이 우리는 치중을 두는 것 같아. 그러니까 강현이 삼촌도 그렇게 얘기하잖아.
음, 네네.
항상 우리 둘이 얘기를 하면은 기본적인 거에 되게 치중을 두고 그 이후에 좀 디자인을 잡는 것 같거든. 뭐 다른 업체에서 하충효 인테리어는 회사만의 색이 별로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 우리는 그런 좀 뭐랄까 뭘 막 붙여가지고 회사의 어떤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것 말고 좀 기본적인 베이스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기본적인 베이스를 해놓고 고객님이 이제 패브릭이나 아니면 소파나 이런 것들을 갖다 놔서 잘 어우러지게 하는 기본적인 베이스 스타일?
그러면 기본적인 거에 좀 충실히 하는 중요하다, 인테리어에서.
기본에 충실히 하려고 하는 것 같아.